자, 벌써 여러분들과 마지막 시간이네요. 앞선 영상에서는 난이도가 높지 않은 과제들을 설명해 드렸죠. 자, 이번에는 난이도가 살짝 높은 과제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과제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각 분야 전문가분들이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제가 분석해 봤을 땐 꼭 전문가가 아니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기술, 내가 이 분야에서 지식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도 구매자들이 당장 사고 싶을 만큼 매력적인 아이디어 충분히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들여다보면 어? 이거 나도 가능할 것 같은데 하는 주제들 굉장히 많거든요. 자, 제목부터 한번 훑어볼게요. 노면 블록형 태양광 블록 활용, 중소기업 정보격차 해소, 건설사업장 미세먼지 저감, 신재생설비의 효율적 관리, 무역 관련 공공데이터 활용, 코로나십구 피해 소상공인 자영업자 채무부담 완화, 보안기술 기반 신사업 아이디어. 어, 이렇게 됩니다. 몇 가지는 아주 전문 분야처럼 보이는데 좀 더 한번 자세히 알아봐야겠죠. 자, 첫 번째, 태양광 블록입니다. 이 아이디어 구매 기관은 한국동서발전이네요. 이 건물 옥상이나 지붕에 설치된 태양광 판넬은 많이 봤을 테니까 알겠는데 이 태양광 블록은 뭘까요? 아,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 도로에 있는 블록 아시죠? 그 블록 형태의 태양광 발전 모듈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 보도 블록인데 낮에는 태양광 에너지를 모아서 전력을 생산하고 이 밤에는 이 전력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문제는 태양광 블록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고민하는 건데요. 다른 블록보다는 제작에 많은 비용이 들겠죠. 비싼 만큼 잘 활용할 수 있는 효과적인 활용 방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좋은 아이디어라면 한국동서발전이 같이 사업할 의사도 있다고 하니까 기업에서도 관심을 많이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어, 여기 보시면 어, 이게 뭐지 하는 과제가 하나 보이실 건데요. 한국자산관리공사의 중소기업 정보격차 해소를 위한 온기업 활용 아이디어인데요. 온기업이 뭐냐? 쉽게 말해서 기업과 투자자를 연결해서 기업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업 매칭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어, 현재는 기업과 투자자 간의 투자 매칭이 중심인데 이걸 중소기업 정보격차 해소에 기여할 수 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아이디어가 있으면 사겠다! 이겁니다. 이 주제는 프로그램에 대해 전체적인 이해가 있어야 되니까 이런 사업에 관심이나 전문성이 있거나 아니면 조금 공부해서 아이디어를 제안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참여해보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한국자산관리공사의 또 다른 과제인데요. 여기 보시면 코로나십구 피해 소상공인 자영업자 금융채무 부담 완화 지원 방안 되겠습니다. 자, 의미가 있는 과제죠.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힘들어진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분들 정말 많죠. 이 금융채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대출도 많이 늘었을 거고요. 어렵죠. 자, 이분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채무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한 아이디어를 찾고 있습니다. 금융 쪽을 잘한다, 또는 사업을 하고 있다, 또는 뭐 향후 사업을 생각하고 있다, 이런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아이디어가 많이 나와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자, 채무조정 지원 대상은 코로나십구 피해 소상공인 자영업자로 한정된다고 하니까 요점 유의하시면 좋겠네요.
자, 이번에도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과제 되겠습니다. 오, 캠코 완전 fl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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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ex! 자, 건설 사업장 미세먼지 저감. 요거 뭐죠? 자산관리공사랑 바로 연결이 안 되는데요. 자, 그럼 좀 더 디테일하게 봐야겠죠. 이 건설 현장에는 먼지가 엄청 많이 나온다는 건 뭐 다들 아실 거고요. 물을 확 뿌리는 거, 요런 거, 뭐 세륜시설이라고 하는데 방진벽, 방진 덮개, 진입도로 살수, 이것도 물 뿌리는 거죠 뭐. 자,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먼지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건설 현장에서 발생하는 이 먼지 문제를 해결할 신박한 아이디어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보상금 얼마? 최대 이백만 원까지. 와, 이백만 원 많다. 자, 이백만 원까지 지급한다고 하네요. 자, 캠코 세 개 끝냈으니까 반쯤 왔네요. 나머지 네 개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기업의 현실적인 고민이랄까요? 이런 게 느껴지는 주제 같은데요. 한전에서 분사한 한국서부발전이라는 공기업인데요. 자, 신재생에너지 보급을 확대하기 위해서 태양광, 연료전지, 풍력 설비 등등을 여러 지역에 설치했는데, 자, 여러 지역에 떨어져 있는 설비를 어떻게 이 효율적으로 관리할지에 대한 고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지도 나오죠. 연료전지, 풍력, 태양광 이런 시설들이 전국 각지에 흩어져 있습니다. 태안, 서인천, 평택, 군산에 있는 이 사업소에서 경기, 충청, 전라, 경상권 신재생설비를 각각 담당하고 태안에 있는 한국서부발전 이 본사에서 이걸 통합 관리하는 형태인데요. 앞으로 더 늘어나게 될 공공기관 신재생설비 관리체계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아이디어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예산 절감, 효율성 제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자, 반드시 비용을 구체적으로 산출해서 제안해야 되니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 여기서 한 번 더 상기시켜 드릴게요. 자, 과제가 어려우면 어떻다? 제안자가 적다. 자, 이제 두 개 남았어요. 무역보험공사. 자, 우리나라 수출입 보험제도를 전담 운영하는 정부 출연 기관입니다. 무역보험공사가 보유하고 있는 무역과 관련된 공공데이터를 활용해서 예비 창업자나 예비 기업들이 해외 진출 컨설팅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더 많은, 더 좋은, 더 편한 수출 신용 데이터를 제공할 방법, 혹은 수요자 중심의 무역 관련 공공데이터 발굴, 기능 개선 방안을 구매한다고 공고를 냈습니다. 이 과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미 무슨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선결 조건, 창업자 입장에서 필요한 데이터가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이 핵심 되겠습니다. 자, 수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기업들을 찾아보고 아이디어를 고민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네요. 자, 한국조폐공사가 마지막인데요. 보안기술 기반 신사업 아이디어 전문 과제라서 그런지 아이디어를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하고 구매하겠다고 합니다. 조폐공사는 화폐를 만드는 곳이니까 엄청난 보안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겠죠. 뭐 주민등록증이나 여권 같은 신분증, 자, 수표, 상품권, 우표, 기념주화 뭐 다 만드는데, 자, 중요한 건 어떤 아이디어를 사겠다고 하는 구매자의 니즈 되겠죠. 조폐공사가 보유하고 있는 이 세계적인 수준의 위변조 방지 기술을 활용해서 국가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새로운 사업화 아이디어, 요거 원하는 겁니다. 물론 아이디어는 한국조폐공사와 관련성이 있어야 되고요. 자, 기술은 핵심만 파악하고 기존의 사업과 차별성을 가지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업 아이디어는 아이디어 제안서에 실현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도 큰 이점이 되니까 요거 참고하세요. 자, 자세한 건 아이디어로에 접속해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영상에서 디테일까지 다 설명해 드리긴 어렵죠. 너무 길면 힘들잖아. 저도 여러분들도. <laughs> 자, 이제 끝! 진짜 끝입니다. 삼 편을 다 보신 분들 리스펙. 어, 후. 자, 안 보신 분들은 필요한 부분만이라도 꼭 찾아서 보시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아이디어로에서 진행되는 공모전 뭐가 다르다고 했죠? 자, 아이디어 거래가 기본이다. 거기다 상금이랑 상장까지 주는 일석삼조 기억하시죠? 자, 무슨 말이세요? 이러시는 분들은 일 편을 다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아이디어를 사겠다. 구매 의사를 밝힌 주제를 스무 가지 다 한번 살펴봤습니다. 뭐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 주제도 다양하니까 여러분들이 각자의 능력치에 맞춰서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디어 거래 대금이 중요한 분들도 많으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모두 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 뭐 아이디어로라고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 아이디어로! 자, 접속하자마자 공공기관 혁신 아이디어 공모전 바로 보이실 거고요. 문의처도 나와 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